팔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선생님 음악 주세요. 자, 다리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혈액순환 시켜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편안하게. 자, 몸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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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뒤로. 한 번 더 뒤로. 자, 고개 오른쪽 서클. 반대 왼쪽. 제자리 걸어보세요. 마치. 자, 박자 한번 짝짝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지금부터 1번 동작을 들어갈 겁니다. 몇 번? 1번. 1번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오른발 발가락을 바닥에 대세요. 발가락. 뒤꿈치. 발가락. 뒤꿈치. 좋아요. 제자리 걸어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네. 하실 수 있겠죠? 네. 자, 발가락, 뒤꿈치 한 번 더 천천히. 발가락, 뒤꿈치, 발가락, 뒤꿈치. 걸으세요. 자, 이제 동작을 조금 더 부드럽게, 부드럽게 한번 해볼까요? 뒤꿈치, 발가락부터. 발가락, 발가락, 뒤꿈치, 발가락, 뒤꿈치 걸으세요. 자, 오른발이 되니까 왼발도 발가락, 뒤꿈치, 발가락, 뒤꿈치 걸으세요. 다시 한번 오른발 해볼까요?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걷고. 자, 이번엔 왼발, 발끝, 뒤꿈치, 발끝, 뒤꿈치 걸어봅니다. 자, 더 빨리도 되겠어요? 더 빨리. 하나, 둘, 셋, 넷, 걷고. 왼발, 하나, 둘, 셋, 넷, 발가락부터 대세요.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걷고. 왼발, 하나, 둘, 셋, 넷, 제기차기. 걸으세요. 자, 오른발 하면 오른발 제기차고, 왼발 하면 왼발로 제기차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제기차기. 차고, 왼발, 하나, 둘, 셋, 넷, 제기차기. 걸어요. 자, 오른발로 하면 오른발로 제기차기, 왼발이 나가면 왼발로 제기차기. 오른발, 하나, 둘, 제기차기. 왼발. 한 번 더 해볼까요? 다시 오른발, 하! 왼발. 걸으세요. 되네요? 되네요? 멈추지 마세요. 그냥 움직여보세요. 틀려도 괜찮아요. 다시 오른발부터 제기차기. 자, 발끝. 오른발. 자, 왼발. 하나, 둘, 제기차기. 다시 오른발. 제기차기, 왼발. 걸어봅니다. 자, 이게 몇 번 동작? 벌써 1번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1번 끝난 거예요. 자, 발끝 트위스트 제기차기, 트위스트 제기차기. 총 4번을 반복해 볼게요. 다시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제기차기. 왼발, 왼발로 다시 오른발, 오른발로 왼발.
좋습니다. 걸어봅니다. 마치. 자, 너무 잘하시니까 이쯤에서 바로 2번 동작으로 연결을 해볼게요. 자, 8걸음 앞으로 걸어 나오시는 거예요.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몇 걸음? 좋아요. 8걸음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자, 8걸음 걸으면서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제자리 걸어요. 자, 몇 번 걸었죠?
4번.
4번 걷고, 앉았다가, 4번 걷고, 앉았다가, 다시겠습니까? 괜찮아요?
네.
앞으로 4걸음. 하나, 둘, 앉았다가, 박수, 팡, 팡, 뒤로, 앉았다가, 박수, 한 번 더. 앉았다가, 박수, 뒤로, 앉았다가, 박수, 걸으세요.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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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자, 이게 몇 번 동작?
2번.
2번 동작이었습니다. 괜찮죠? 앉았다가 올라와서 박수까지. 자, 앞으로 하나, 둘, 2번. 앉았다가 올라와서, 앉았다가 올라와서, 앉았다가 올라와서, 뒤로, 앉았다가 올라와서 제자리 걸어요. 제자리. 자, 1번과 2번 동작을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한 번에 1번 4번 하고 2번 4번 하고 1번 동작부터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오른발 제기차기, 왼발 제기차기, 한 번 더 오른발 제기차기, 왼발. 자, 여러분 앞으로 2번 동작 걸어 나와요. 앉았다가 박수, 앉았다가 박수, 한 번 더. 앉았다가 박수, 헤이, 헤이. 마지막, 마지막. 제자리 걸어. 후! 편하게 호흡. 자, 부드럽게 호흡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을 부드럽게 진행하십시오. 자, 이번에 연결할 동작 몇 번? 3번 동작입니다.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4번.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헤이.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헤이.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자, 빠르게 뛰세요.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걸어. 후. 이게 몇 번 동작? 3번 동작입니다. 많이 안 뛰어도 괜찮아요. 힘들면 걸어도 괜찮아. 아시겠어요? 자, 다시 오른쪽으로 3번 동작을 바로 연결해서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뛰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자, 둘, 둘, 셋, 넷, 앞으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옆에 둘, 둘, 셋, 넷. 제자리 걸어봅니다. 자, 여러분 저 한번 따라해보세요. 아, 에, 이, 오, 아, 아, 에, 에, 이, 이, 오, 오. 됐어요. 자, 옆으로 뛰어서 앞으로 뛸 때, 아, 아, 연결 한번 해봅니다. 자, 다 같이 걷고, 걷고, 걷고. 자, 3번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아, 옆으로. 둘, 둘, 셋, 넷, 에, 에. 자, 이, 이에요. 이, 이. 자, 마지막, 오, 오. 좋아요, 걸어. 이렇게 3번. 3번 동작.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오른쪽. 뛰세요. 시작! 다시, 아! 오! 에, 에. 그렇죠? 이, 이. 마지막, 오, 오. 걸으세요. 후! 왜 자꾸 멀어지시죠? 멀어지지 마요. 더 멀어지지 마세요. 자, 이제 1번, 2번, 3번까지. 1번 동작, 발가락 찍으세요. 시작! 제기차기. 왼발. 제기차기. 한 번 더 오른발. 제기차기. 왼발. 2번 동작 앞으로 걷고 앉았다가 박수. 툭, 앉았다가 박수. 앞으로 앉았다가 박수. 뒤로 앉았다가 박수. 3번 동작 옆으로 뛰어. 다 같이 아, 아. 옆에 에, 에. 그렇죠. 옆에 이, 이. 그렇죠. 오, 오, 하하. 걸으세요. 후후. 벌써 힘들어. 내 심장이야. 자, 편하게 호흡하시고요. 마지막 몇 번? 4번. 자, 사각형으로 뛸 거예요. 오른쪽, 뒤로, 왼쪽, 앞으로, 제자리 걸어요. 오케이? 자, 조금씩만 뛰어도 돼요. 많이 뛰지 않아도 돼요. 다시 오른쪽 뛰고 천천히 뒤로 왼쪽 앞에 제자리 걸어요. 자, 이번엔 뛰면서 박수를 쳐볼 거예요. 오른쪽 뒤로 왼쪽 앞에 걸어요. 자, 뛰는 걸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르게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걸어요. 다시 헤이. 하나, 둘, 셋. 저 보세요. 걸으세요. 오케이. 이렇게 엉덩이 돌리기까지. 자, 사각형 뛰기, 엉덩이 돌리기, 4번 동작을 다 같이 연결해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레디. 자, 5, 6, 사각형. 하나, 둘, 셋. 엉덩이 돌려. 둘, 둘. 한 번 더 사각형. 하나, 둘, 셋. 돌려요. 오케이. 방향 어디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내 엉덩이가 찔룩찔룩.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한 번만. 4번 동작 다시 한 번만. 자, 준비. 사각형 뛰기, 박수치기 시작. 하나, 둘, 셋. 엉덩이 쉐, 쉐, 흔들고 사각형. 하나, 둘, 셋, 넷. Shake, shake, shake. 제자리 걸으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이렇게 1, 2, 3, 4가 된 거예요. 연결을 해볼 거예요. 다 같이 연결해서 1번, 2번, 3번, 4번 준비. 5, 6, 발끝 시작. 하나, 둘, 셋, 제기차기. 왼발. 하나, 둘, 제기차기. 다시 오른발. 제기차기. 왼발. 자, 2번 동작 앞으로 걸어 나오고 앉았다가 올라와서 박수 두 번. 뒤로 가서 앉았다 올라와서 박수 두 번. 앞으로 앉았다가 올라와서 박수. 헤이. 자, 3번 동작입니다. 옆으로 뛰세요. 옆으로. 하나. 자, 아, 아. 더 크게. 에, 에, 헤, 헤이. 그렇죠. 2, 2. 다 같이. 그렇죠. 5, 5. 다 같이. 자, 4번 박수 사각형. 엉덩이 돌리고. 한 번 더 사각형. 엉덩이 돌려요. 걸으세요.
후! 들여 마시고 내쉬어. 두 번만 더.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천천히 몸 돌리고 이제 음악을 좀 바꿔서 음악에 맞춰서 총 1, 2, 3, 4를 세 번 반복합니다. 몇 번? 세 번. 이거 끝이에요. 이거 끝나요. 어우, 더워. 열난다. 이게 좋아요. 이 느낀 거를 여러분이 나중에 전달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음악에 맞춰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한번 가볍게 돌리고. 한 번 더. 자, 고개 오른쪽. 음악 주세요. 왼쪽. 자, 오른쪽. 걸으세요. 마치. 자, 1번 동작부터 시작! 제기차기. 자, volume up. 왼발. 제기차기. 다시 오른발. 그렇죠. 왼발. 자, 앞으로 걸어 나와요. 2번. 앉았다가 박수 두 번. 자, 자. 앉았다가 박수. 앞으로. 앉았다가 박수. 한 번 더. 자, 3번 동작이죠. 옆으로 뛰고. 자, 다 같이 아아. 안 들려요? 에, 에. 그렇죠. 2, 2. 좋아요. 오, 오. 사각형 뛰기 박수. 엉덩이 쉐이크 돌리고. 한 번 더 사각형. 박수, 박수, 박수. 돌려요. 다시 처음부터 1번, 1번. 제기차기. 왼발. 제기차기. 다시 오른발. 제기차기. 왼발. 자, 2번 동작 앞으로 걸어나오고 앉았다가 올라와서 박수. 뒤로 가서 앉았다가 박수. 한 번 더. 앉았다가. 그렇죠. 앉았다가 3번 동작 옆으로 뛰어요. 옆으로. 다 같이 아, 아. 그렇죠. 안 들려요. 더 크게. 에, 에. 좋아요. 2, 2. 다 같이, 다 같이. 5, 5. 자, 사각형. 그렇지. 한 번 더. 흔들어. 여러분, 오른쪽 가슴.
I feel the passion deep inside.
닫고. 가슴.
I got strength, I got pride.
닫아요. 자, 열어서 stop.
In a world made of steel, made of stone.
자, 돌아와서 반대. 열고.
Till the end of this night, like I got strength and pride.
닫고, 열고, 닫아.
Feel the music, I'm losing control.
자, 크게 열어주세요.
Make this dream come true for me and for you. Dance right through.
자, 정면 보고 3번 동작부터 옆으로 뛰어! 자, 아, 아! 그렇죠. 마지막이니까 더 크게. 예, 예. 예. 이, 이. 더 크게. 어, 어. 박수 사각형. 엉덩이. 한 번 더. 오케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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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조용하게 마지막이야. 팔 한번 털어주시고요. 다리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목 가볍게 다시 한번 움직여서 혈액순환 원활하게 시켜주시고요. 자리에 앉아봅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자, 17번 음악 틀어주세요. 자, 예. 심박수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를 호흡을 통해서 편안하게 심박수를 낮춰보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앉으시고 가부좌 상태 그냥 이렇게. 자, 이제 여러분 호흡법을 들어갈 거예요. 지금 호흡이 굉장히 가쁘죠? 이 호흡을 길게 가져갑니다. 자, 호흡을 들여 마셔요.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어요. 자, 들여 마실 때 코로 들여 마셔보세요. 코로, 입으로. 더 길게 가볼까요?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세요. 다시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다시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자, 이제 양손 배. 음 소리를 내면서 배를 부풀리세요. 음. 파를 내면서 수축해주세요. 파. 다시 음, 음, 파. 음, 파. 음, 파. 음, 파. 음, 파 소리. 파. 음, 파. 배 확실히. 음, 파. 음, 파. 음, 파. 네 번 더. 음, 파. 음, 파. 두 번 남았죠? 음, 파. 음, 파. 자, 호흡을 들여 마셔요.
내쉬어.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깊게 들여 마셔요. 깊게. 기다리고 다 같이 소리를 내세요. 아, 에, 이, 오, 우까지. 들여 마셔요. 내쉬고. 다시 들여 마시고. 다 같이 아 소리. 아, 에, 이, 오. 편하게 호흡. 한 번 더 깊게 들여 마시고 아예 옵니다. 시작. 아, 에, 이, 오. 자, 가슴을 펴세요. 자, 호흡을 많이 들여 마시고 배를 부풀려요. 자, 인사를 하듯이 상체를 숙이면서 호흡을 내쉬어요. 다시 들여 마셔서 올라오고 배를 부풀리고 내쉬면서 아래로. 들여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아래로. 편하게 올라오시고요. 부드럽게 호흡하시고요. 어깨 한번. 한 번 더. 자, 고개 오른쪽 서클, 반대 왼쪽 서클. 자, 어깨 한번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요. 자, 고개 편안하게 움직여 보십시오.